안녕하세요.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정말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영상은 약 2, 3분 정도로 짧고 간결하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수정구 태평동 가천대역쌍용스윗닷홈 아파트 101동 206호 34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감정가 7억 6,600만원에 시작하여 30% 저감된 가격 5억 3,620만원에 성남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남향의 2층이지만 앞이 건물이 없어 하루 종일 볕이 잘 드는 집입니다. 전철역까지 도보로 2분 거리, 초역세권, 성남 서초등학교, 태평중학교, 가천대학교, 동서울대학교 주변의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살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. 저희는 서울과 경기 전 지역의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한 경매 물건을 취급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구에 맞는 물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동네 부동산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경매는 좋은 기회이지만 예상하지 못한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저희는 30년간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안전하고 성공적인 경매를 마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인 저희를 믿고 맡겨주세요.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리하게 도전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한 해 몰수되는 입찰보증금이 1,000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